안녕하세요, 히라입니다. 오늘은 저렴한 랜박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출처 모르는 매미떡메 한 권 들어갑니다. 다음 출처를 까먹었는데 어, 모찌떡메 한 권 들어갑니다. 다음으로는 레이 출처 수수 도무송 두 세트, 레이 출처 수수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 레이 출처 장난감 삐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 제출처 어, 노란 눈토끼 뽀야 포카 아니 노란 눈토끼 뽀야 도무송 두 세트, 보라 눈토끼 뽀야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갑니다. 물음표 또리 C형 도무송 두 세트, 웅크림 뽀야 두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 아이스크림 매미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으로는 제출처 당근토끼 인스 팔천 원어치 들어가고요. 벨언니 출처 로비어 미니 떡메 두 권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어, 제출처 골든햄스터 인스 만 원어치 들어갑니다. 아니, 팔천오백 원어치예요. 채연아트 출처 종거검사 세트, 채연아트 출처 크리스마스 거검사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제출처 주황눈토끼 뽀야 포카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제출처 보라눈토끼 뽀야 포카 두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 어, 레헬님 출처 일비오님 도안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어, 제출처 사과토끼찌 마감용 한 세트랑 앤드류 그녀님 출처 인스 투명 어, 이렇게 들어갑니다. 반값 택배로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제출처 물음표 또리 원형 도무송이랑 출처 모르는 모화? 모찌? 왜 모르겠는데 이 도무송 열다섯 장 들어있는 게 들어가고요. 그 택배로 구매를 하시면 요거에다가 추가로 제출처 노란 눈토끼 뽀야랑 제출처 물음표 또리 도무송 두 세트가 더 들어갑니다. 그럼 이렇게 구성 소개 영상이었는데요. 어, 반택부 가격이기 때문에 택배로 구매를 하실 거면 택배비 이천 원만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